분담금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공사비를 내야 되는 추가 분담금을 말하고요. 초과이익 환수제라고 들어보셨죠?
네.
조합원들이 개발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익에 대해서 1인당 8천만 원 넘어가게 되면 세금이 부과가 되는데 그거는 부담금입니다.
네.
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부담금인데 이 부담금이 강남 3구, 용산구 같은 경우는 많이 올랐잖아요. 개발 이익이 크잖아요.
네.
조합원 1인당 한 3억에서 7억 정도 나옵니다. 그러면 물론 집값이 많이 올랐으니까 당연히 내야지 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으나 조합원들이 자기 통장에 3억에서 7억 정도를 가지고 있다가 내라고 하면 낼 수 있는 조합원들이 과연
그쵸. 바로 그 집을 또 팔아서 현금화를 할 것도 아닌데. 네.
나는 팔 생각이 없는데 나는 이 집을 10년, 20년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몇 억을 내라고 하면 못 내죠. 조세 저항이 일어납니다. 그리고 또 억울한 게 있죠. 아니 나는 팔 때 양도세를 낼 거야. 지금 또 내라고 이중과세 논란이 있고요. 팔지도 않았는데 차익 실현도 안 했는데 앞으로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럼 집값 떨어지면 니들 돌려줄 거야? 안 돌려줄 거잖아. 미실현 이익에 대한 과세 논란도 있어서 뜨거운 감자예요.
아, 그럼 조합원 입장에서는 분담금만 나간 <laughs> 상황이네요. 엄밀히 봤을 때는.
그러니까 근데 부담금까지도 지금 이제 부과하려다 보니까 차라리 정부가 이번 대책에서도 니들 민간 공급 빨리 늘리려면 우리가 초과이익 환수 부담금은 차라리 우리가 폐지해 줄게 라는 시그널을 좀 던져줬더라면 또 긍정의 메시지는 줄 수 있는데 그런 내용들 다 빠져버리게 되고 뭐 인허가라든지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민간 재건축 재개발 시장에서는 좀 시큰둥한 반응.
네. 네.
그래서 우리가 빨리 할 수 있을까? 우리 정부가 말하는 23만 4천 호 못할 것 같은데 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.